허주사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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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 뜨거운 여름을 맞이한 여름 축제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발이 뜨겁습니다. 지금 이 뜨거운 여름을 현장으로 직접 나와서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새로 오신 우리 안동시청의 아나운서 김주연 아나운서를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주연 아나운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보니까 어때요?
여기 뜨거운 이 열기 속에서 시원한 물 때문에 저 당장 뛰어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아직은 안 돼요. 왜? 이 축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을 먼저 해드려야겠죠. 안동에는 사계절 축제가 있습니다.
사계절 축제가요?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그중에 오늘은 여름 축제 7월, 8월에 열리는 수페스타를 오늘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저녁에는 월영야행이 또 있습니다. 한방에 안동 여름 축제를 낮과 밤을 즐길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재미나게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갑시다.
갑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정신문화재단의 축제 콘텐츠 팀장을 맡고 있는 김주호라고 하고요. 저희 재단에서는 안동의 사계절을 대표하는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여름을 대표하는 수페스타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번 수페스타 축제 어떤 컨셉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동 수페스타는 7월 27일부터 8월 4일까지 9일간 낙동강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무더위를 떨쳐버릴 수 있는 물놀이 프로그램, 이 물놀이 프로그램도 육상에서 하는 수영장과 또 수상, 낙동강 수상에서 하는 다양한 액티비티 체험들이 있고요. 야간에는 다양한 공연들을 관람할 수 있어요. 연예인 초청 공연도 있고 또 EDM 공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스트레스 확 푸시고요. 다양한 안동의 먹거리들도 있으니까 많이들 먹으면서 또 재미난 공연도 관람하고 시원한 물놀이도 하시면서 안동의 여름을 소중하게 간직하는 그런 더위를 피하는 추억들 만드시길 바랍니다. 많이들 놀러 오세요.
네, 토요일과 일요일에 이틀간 재미난 축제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말에 특히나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동의 여름축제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네, 성희여고 앞 낙동강변에서는 수페스타가 있다면 안동의 랜드마크죠. 월영교 일대에서는 이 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짠!
바로바로
달빛이 들려주는 안동의 문화재 이야기, 바로 월영야행입니다. 매년 7, 8월에 펼쳐지는 월영야행은 야경, 야로, 야사, 야설, 야화, 야식, 야숙, 야시까지 달빛을 따라 월영교 일대를 거닐며 역사 및 문화 토크 콘서트, 안동의 세계유산을 비롯한 각종 체험을 통해 지식을 쌓고 공연, 푸드트럭, 플리마켓, 고택 숙박으로 지친 일상에서 떠나 잠시 쉬어가기까지 다채롭게 준비된 안동 팔야 프로그램과 함께 안동의 문화유산 이야기를 탐방하는 안동의 여름축제입니다.
이렇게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월영야행까지 둘러봤습니다.
안동에는 여름축제인 수페스타, 월영야행뿐만 아니라 봄축제인 안동 벚꽃축제와 차전장군 노국공주축제, 대한민국 명예대표 문화관광축제이자 가을이 절로 기다려지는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이한 치안 100배 더 즐겁게 겨울을 나는 법 암산 얼음축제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도 양반의 도시 안동에서
아니, 축제의 도시 안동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꿈같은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올여름 안동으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